누가복음 오 장 삼 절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한 배에 오르시니 그 배는 시몬의 배라. 육지에서 조금 떼기를 청하시고 앉으사 배에서 무리를 가르치시더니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에게 이르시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하고 그렇게 하니 고기를 잡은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아멘. 순종의 기적, 순종의 기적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얼마 전에 영남 지역 은퇴하신 장로님들과 또 장로님들 임원들 수련회가 있어가지고 저에게 설교 부탁을 하셔서 함께 그 고래배를 탄 적이 있었습니다. 배 위에서 예배를 드리면서 말씀을 이제 전하는 시간이었는데요. 예수님이 이렇게 배 위에서 어, 하나님 말씀을 전하셨던 그 생각이 났네요. 근데 고래 못 봤습니다. 근데 베드로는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던지니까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고기를 심히 많이 잡았거든요. 사실 베드로가 밤새 수고했지만 결과가 없었습니다. 인생에도 그런 시간이 있죠. 열심히 살아왔지만 열매가 안 보이고 기도했지만 응답이 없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이때는 기다려야 합니다. 믿음으로 기다리고 버티는 게 중요합니다. 오늘 주님 말씀하십니다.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그리고 그 말씀에 순종했을 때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믿음은 순종입니다. 말씀에 의지하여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성령의 역사를 체험합니다. 순종을 안 하는 사람은 체험 못해요. 그래서 왜 나는 왜 이렇게 기도를 해도 신앙생활을 열심히 한다고 하는데 왜 나에게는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지 않을까? 이유는 순종에 있습니다. 신앙생활의 핵심은 말씀대로 순종하는 거예요. 근데 희한한 일들이 일어납니다. 순종을 하면 하나님의 역사가 내 삶에 실제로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베드로는 어부로서 예수님의 말씀이 비현실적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베드로는 갈릴리 호숫가에서 잔뼈가 굵은 전문 어부입니다. 예수님은 아버지도 목수고 자신도 목수십니다.
근데 목수가 지금 어부에게 그물을 던지라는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 자체로만 보면 따르기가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베드로가 이렇게 고백합니다. 정말 명언이죠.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이 한마디, 말씀에 의지하여가 변화의 열쇠입니다. 창세기 십오 장에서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너의 자손이 하늘의 별과 같으리라. 현실은 칠십오 세에 하나님의 말씀 듣고 떠났는데 한 십 년 정도 아이가 안 생겼거든요. 아내가 사실상 지금 불임의 상태고 사라 자신도 자기가 아이를 갖지 못한다라는 걸 알고 있는 상태. 현실은 그렇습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습니다. 믿음은 눈에 보이는 현실을 믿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순종했을 때 말씀이 현실이 됩니다. 그래서 당장 내 눈 안, 육안에 보이는 것이 다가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이 실제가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신앙입니다. 그 믿음이 하나님께 의로 여겨졌습니다. 우리도 인생에서 빈 그물 같은 시간을 겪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말씀은 우리로 하여금 다시 일어나게 합니다. 말씀대로 순종할 때 성령의 역사를 체험하게 합니다. 말씀은 현실을 뚫고 나아가는 길을 보여줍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말씀은 무너진 마음에 소망을 심고 절망의 밤에 등불이 되어줍니다. 오늘 새벽에도 그 말씀 붙드시기 바랍니다. 말씀에 의지하여 다시 그물을 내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베드로는 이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순종은 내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에 내 삶을 맡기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순종한 결과가 무엇입니까? 고기를 잡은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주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생각하지 못했던 기적이 따라오게 됩니다. 예수님의 삶 전체는 순종 그 자체입니다. 참 하나님이 사람이 되어 오신 겸손과 죽기까지 십자가를 지신 순종입니다. 십자가를 지시기 전날 밤 예수님이 기도하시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그 순종의 결과는 인류를 향한 부활의 기쁨이었습니다. 베드로가 그물을 내렸을 때 물고기를 얻었듯이 예수님은 십자가의 순종으로 영혼을 얻으셨습니다. 요한복음 이 장에서 예수님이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인들이 그 말씀에 순종했을 때 물이 포도주로 변했습니다. 그리고 그 역사를 아는 사람은 순종한 하인들밖에 없습니다. 나머지는 그냥 결과를 즐긴 것이지 말씀에 순종한 하인들만 물이 항아, 물이 포도주로 변한 것을 아는 것입니다. 우리도 인생의 결정적인 순간에 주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면 예상치 못한 영적인 풍요를 경험하게 됩니다. 내 생각, 내 방식은 잠시 내려놓고 말씀에 따라 깊은 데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주님은 우리의 순종을 통해 삶을 변화시키시고 부활의 능력을 나타내십니다. 사랑하는 우리 울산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베드로처럼 우리도 밤새 수고했지만 아무런 열매가 없던 자리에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이 기회입니다. 말씀에 의지하여 순종하면 하나님은 반드시 하나님의 역사를 나타내 주십니다. 우리는 우리의 눈으로 보고 있고 앞으로 성령의 역사는 더 크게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리는 것이 믿음입니다. 그리고 그 순종은 십자가를 통과하여 부활의 기쁨으로 이어집니다. 반드시 십자가를 통과해야 합니다. 그 다음에 부활이 오는 것입니다. 말씀에 의지하여 순종하셔서 성령의 역사를 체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에 의지하여 기도로 나아갑니다. 성령께서 우리의 기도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내일 주일입니다. 기대를 갖고 소망을 품고 주일을 준비합니다. 먼저 목회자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옵소서. 오직 성령의 능력과 큰 확신으로 강단에 설 수 있도록 오늘 성령께서 불같이 큰 바람같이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모든 성도들과 새가족들에게 성령의 감동을 주시옵소서. 우리의 브이아이피들에게 마음의 울림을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그리워지게 하시고 교회에 나오고 싶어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내일 예배를 드릴 때에 예배를 받으시는 그 영광의 하나님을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모두를 다시 한번 깊이 만나 주시옵소서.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립니다. 영혼 구원의 역사를 계속해서 일으켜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